화요 묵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지난 주일은 아버지 날로 보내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Happy Father's Day. 그런 얘기를 아마 많이 하시고 또 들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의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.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은 무엇일까? 하나님의 사랑, 하나님의 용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용서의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났던 그리고 다시 회개하고 돌아온 그 작은 아들을 받아주는 것처럼 저희도 언제든지 우리가 돌아오면 받아주겠다, 용서해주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아버지가 되어야 하는가, 그리고 어떤 아버지가 되도록 우리 주위에 있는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아버지 되신 모습은 용기가 아닌가. 아버지가 되려면 자식들이 아버지를 거부할 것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자식이 아버지를 거부했기에 자기가 받을 자격이 없는, 그것도 줄 수 있는 너그러움이 있는 아버지가 아닌가. 탕자의 비유에서 나오는 그 아버지는 아직도 멀쩡히 살아있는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고 했던 둘째 아들에게 나눠줍니다. 그리고 그냥 나눠주는 것뿐 아니라 그 둘째 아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더 많은 것으로 둘째 아들에게 줍니다. 그것이 진정한 너그러움이 아닌가. 언젠가는 어느 누구 아들이라도 언젠가는 아버지보다는 더 중요한 일이, 중요한 삶이, 아니면 중요한 사람이 생겼다고 아버지를 거부할 때가 있는데, 그것을 받을 용기가 있고 또 그런 아들에게 끊임없이 줄 수 있는 너그러움이 있는 아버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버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아버지는 또 그 아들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아버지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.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거부해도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이 있으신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까? 그런 하나님처럼 우리도 어린 자녀들의 실수나 어려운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모습, 그리고 결국은 그 자녀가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돌아왔을 때 용서할 수 있는 자비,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아버지의 모습이 아닌가. 의로운 아버지는 언제든지 자식이 돌아오면 자식의 잘못을 얘기하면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자비를 가진 아버지.
어떤 아버지이십니까? 어떤 아버지가 되고 싶으십니까? 어떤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? 오늘 한 주간 보내시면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다 하는 그런 하나님 같은 아버지의 모습이 우리를 통해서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